경복궁 동남쪽 도로 한가운데 홀로 서 있는 건물, 바로 동십자각입니다. 이 작은 누각은 원래 경복궁 궁궐담장의 동쪽 모퉁이에 세워져 궁궐을 지키는 망루 역할을 했어요. 위에서 내려다보면 용마루가 열 십자 모양으로 교차해서 십자각이라는 이름이 붙었죠. 안타까운 사실은 원래 동십자각과 대칭되는 서십자각도 있었는데 일제강점기 때 도로를 넓히면서 서십자각은 완전히 사라지고 동십자각은 담장이 헐리면서 외톨이처럼 길 한가운데 남게 되었다는 슬픈 역사가 있답니다. 지금은 그 외로운 모습이 오히려 서울의 오랜 역사를 묵묵히 증언해주고 있어요.